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안녕하세요, 멘토님.
네, 반갑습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한온 시스템
한온 시스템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5,400원에 10%입니다.
5,400원에 10%요.
네.
뭐 매수가가 그렇게 높지도 낮지도 않은 그냥 딱 그냥 그런 그저 그런 자리네요. 그리고 비중이 10%라서 뭐 그렇게까지 걱정할 만한 상태는 아니에요.
네네네.
만약에 비중이 막 40% 50%였으면 좀 걱정할 만하거든요.
네.
근데 뭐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다 생각이 들고요. 일단 5,400원에 접근하신 그 자리가 뭐 이제 2024년 중순쯤 될 것 같은데 초중순쯤 될 것 같은데 그 자리 그렇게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 근데 물론 제가 늘 강조하는 거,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종목을 굳이 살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
네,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우리가 바닥이겠지라고 생각하는 나의 생각에 묶여가지고 나의 생각에 속아가지고 사버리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바닥인 걸 보고 사면 되는데 바닥이겠지라는 생각에 사버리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고 물리는 거거든요. 뭐 물론 모든 투자가 그렇게 하긴 해요.
예.
저도 바닥이겠지 생각하고 샀는데 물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저점을 어떻게 맞춥니까? 그래서 그렇지만 비교적 우리가 바닥이겠지라고 생각이 들 때까지는 멈춰 있는 게 나은데 얘는 지금 멈추지도 않은 상태에서 내려가고 있는, 냅다 내려가고 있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계속 내려가는 방향으로 관성의 법칙이라고 해요. 그 방향을 따라가지고 쭉 내려간 거라 보시면 되고요. 요즘의 흐름은 이제 잘하면 여기서 바닥을 잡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흐름으로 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 2,800원에서 3,000원 정도부터 해서 4,000원 사이쯤에서 자리를 잡을 가능성이 조금 보이긴 하나 아직은 바닥을 잡는 모습이라고 보기는 조금 힘들어요.
네.
이해가 되세요?
네. 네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추가 매수를 할 건가요? 하면은 추가 매수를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해야 되는 종목이 맞아요. 근데 지금인가요? 라고 하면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회사가 지금 적자도 좀 나고 있는 것들이 흑자로 좀 돌아서는 게 안정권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바닥 잡을 거고요.
아, 네.
매출도 잘 증가했고 거기다 자동차 부품 쪽이 나쁘진 않습니다만은 오늘 보니까 뭐 미국발 전기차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줄었다라는 뉴스가 보이더라고요.
네.
7월 달에. 그래서 얘도 전기차 쪽으로도 이렇게 엮여 있다 보니까 자동차 부품, 전기차 이런 쪽으로 다 엮여 있다 보니까 그쪽에서 약간 안 좋은 뉴스가 나오면 올라가기가 조금 버거워집니다.
네.
대신에 그렇다고 해서 지금 실적이 어느 정도 잘 나오고 있는데 지금 막 적자 나는데 주가 올라간 기업들 많잖아요. 그죠?
네.
그런 거에 비해서는 지금 우량주고 굉장히 탄탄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000원짜리 자리를 잡게 된다면 충분히 추가 매수 메리트는 있다 보니까요. 이거는 한 4개월 정도만 밑에서 지켜보는 것 어떨까? 만약에 추가 매수 한다면 내년 초나 올 말쯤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멘토님.
그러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요. 그러면 나는 이거는 그때까지 볼 거 없으니까 상담 다 했다고 이렇게 놀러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 안 되고 다른 종목들 있잖아요. 그죠?
네네네.
우선순위에서는 얘 좀 뒤로 밀린다 이 말이에요. 근데 어떤 종목은 당장 지금 해야 되거나 당장 다음 달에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들도 있겠죠.
아, 네, 알겠습니다.
그죠?
네네네.
이제 그런 것도 상담을 또 나중에 또 받으시고 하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선순위에선 조금은 뒤로 뒷순위로 밀려도 되고 <clears throat> 뭐 한다면 이제 올 말이나 내년 초쯤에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한번 해보자. 그리고 추가 매수할 때는 매수하신 금액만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신규 매수를 굳이 하지 마시고 요걸 좀 잘 추가 매수한다면 얘가 올라오기 시작할 때 좀 강하게 올라갈 거거든요.
아, 네.
그러면 그때 이득을 좀 챙길 수 있도록 좀 장기 투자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멘토님.
네, 그렇게 홀딩하시길 바라고요. 요거 이제 비중을 잘 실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됐기 때문에요.
네.
지금 자기가 매매를 잘못했다고 생각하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네네네.
이렇게 내려왔을 때 사는 건 정말 좋은 자세고 내려왔을 때 더 내려가면 어떻게 할 건지를 배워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